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사흘간 전염병으로 칠만 명이 죽었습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재앙을 내리던 천사를 멈추게 하십니다. 그 천사가 멈춘 곳, 어느 타작마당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통해 다윗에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으라 말씀하십니다. 즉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성막의 제단은 이미 예루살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의 제단은 특별한 제단인 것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다윗이 순종합니다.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아라우나는 매우 놀랐을 것입니다. 다윗 왕이 이방인인 자신에게 방문했기 때문입니다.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다윗의 방문 목적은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구입한 후 그곳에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땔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제단을 쌓는 것은 제단만 쌓는 것이 아니라 제사까지 드리는 일도 포함합니다. 이를 잘 아는 아라우나는 제사를 드릴 제물까지 내어놓고자 합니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라우나는 자신의 소유를 아낌없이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드릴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아라우나도 칠만 명이 목숨을 잃은 전염병 재앙이 속히 끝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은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다윗은 타작마당을 잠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이 임한 그곳을 소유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값을 주고 자신의 것으로 삼은 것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전염병 재앙이 그쳤습니다. 심판이 멈추고 은혜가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구별하셨습니다. 그곳에 제단과 제사를 통해 이스라엘의 재앙을 그치고 새로운 시작을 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인구조사를 통해 새로운 이스라엘을 시작하고 싶었을까요? 정말 새롭게 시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거룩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날마다 새롭게 하소서. 주께서 우리를 구별하신 것이 우리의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